오늘은 7월 20일 드디어 순심이가 집에 입주를 했어요. 이 순심이 오이 먹을래? 응? 오이 먹어? 어? <laughs> 어? 됐, 먹어. 우리 순심이는 못 먹는 게 없어. 배추는 기본이고. 아빠도 아직 오이 한 번도 안 먹었는데. 안 먹어? 알았어, 먹어. 들어가서 먹어. 먹어. 나중에 수박 따다 줄게. 아유, 털도 빗게 해줘야 되는데. 순심이 혓바닥 나온 거 봐라. 앉아. 먹어. 네 오빠 순둥이는 엄청 잘 먹었거든. 순심아, 오이 먹어. 저기 있는 수박은 나중에 따줄게. 먹어라, 순심아. 안 먹어? 먹어. 먹어. 흙 밟으니까 좋지? 나중에 밥도 먹고.
어휴, 모기 봐라. 사상충약 또 줘야 되겠구만. 순심아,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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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응. 먹어. 순심이 간식, 간식하고 영양제. 순심이 간식 내일 줄게. 오늘 양은 다 먹었으니까. 순심아, 오늘 그래도 응, 승용차에 얌전히 타고 왔어. 응? 개장판 치를 줄 알았는데. 혹시 오늘 순심이 화이팅! 순심아, 나중에 산책 가자. 응? 나중에 산책 가자. 오, 혓바닥 봐라. 아이, 순심이 혓바닥 쭉 나온다. 이따 보자. 순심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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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